안녕하세요. 편집자 쥿닭이라고 합니다. 이번 유로트럭 영상을 편집하면서 운전 실력에 편집하다 놀라고 브금이 저작권에 걸릴까 두려워 새로운 방식으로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시쥬 유로트럭 하이라이트 중계를 맡은 김주딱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기분 좋게 출발하는 김시쥬. 아, 차가 점차 왼쪽으로 붙습니다. 우회전을 크게 하기 위해 붙는 걸까요? 아, 좌회전을 인코스로 하네요. 이 차선 도로인데 반대쪽 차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코스로 좌회전을 합니다. 반대쪽 차량은 많이 놀랐겠어요. 두 번째 장면입니다. 네, 직진으로 잘 주행하고 있는 김시쥬 선수. 우회전을 하는데 우회전을 하는데 핸들을 한번 쉬었다 꺾습니다. 네, 이게 무슨 경우일까요? 세 번째 장면입니다. 엄청난 차량 간격으로 서 있는 김시쥬. 출발합니다. 네, 핸들을 우측으로 꺾는 걸 보니 우회전을 하려는 거죠. 네, 우회전을 합니다. 우회전을 하는데 우회전을 함과 동시에 차선을 바꾸며 모든 차량의 진입을 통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이 도로는 나만의 것이다. 나만 이 도로를 지나갈 수 있다라는 뜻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이어서 바로 네 번째 고속도로 상황입니다. 네, 우측으로 빠지려는 김시쥬 선수. 아, 페이크예요. 저도 속았어요. 네, 여러가지 사건 사고 장면들을 많이 본 편집자인 저지만, 네, 이런 페이크는 네, 잘 주지 않죠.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이어서 다섯 번째 장면입니다. 과속으로 주행하고 있는 김시쥬. 아, 바로 옆에 있던 트레일러 트럭. 트레일러 트럭이 차선을 변경하면서 김시쥬를 놀래킵니다. 하지만 김시쥬 선수 당황하지 않고 핸들을 좌측으로 꺾은 다음에 다시 우측으로 꺾으면서 위협을 했죠. 네, 여섯 번째 상황입니다. 고속도로를 빠져나가 있는 김시쥬인데요. 네, 커브길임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잡지 않고 달리다가, 아, 박나요? 아, 아, 박습니다. 결국 사고를 내고야만 하는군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안타깝게도 차선 변경만 주구장창 하더니 이번엔 드디어 들이박습니다. 대단한 선수예요. 네, 행운의 일곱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김시쥬 우회전을 하면서 우측에 가드레일을 밟고 넘어갑니다. 좌측으로 넘어갑니다. 네, 이것보다 큰 홈런은 없을 거예요. 네, 야구장에서도 들리지 못한 환호 대신에 엄청난 차량 긁힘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이를 드디어 내고야 말았어요.
여덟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김시쥬 선수 차의 위치가 이상한데요. 아, 역주행인가요? 네, 반대편 차량을 달려오고 있습니다. 역주행입니다. 대단합니다. 네, 이럴 거면 유로트럭이 아니라 지티에이 파이브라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아홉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빗길을 달리는 김시쥬, 와이퍼를 켜지도 않고 우회전을 함과 동시에 아, 우측 차량 들이받습니다. 대단합니다. 엄청난 수비예요. 퇴근길을 황천길로 만들어버리는 김시쥬의 완벽한 수비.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대단한 수비력이에요. 마지막 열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빗길을 잘 달리고 있는 김시쥬. 일단 과속인 것부터 마음에 안 드는데, 아, 갑자기 시점 변경을 하네요. 대단합니다. 네, 저희 같은 유로트럭 유저는 후진할 때 쓰는 시점이었죠. 네, 이렇게 마무리되면서 경기 끝납니다. 아, 잠깐만, 이게 무엇인가요? 아, 경기를 끝내기엔 너무 아쉬웠나 봅니다. 김시쥬 선수 들이받을 뻔했어요. 네, 이렇게 진정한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쥿닭이었습니다.